안녕하세요.
태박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태박이 채널에 수차례 출연하신 단골 손님 바비님과 함께 에코델타시티에 나왔거든요. 중흥S클래스 현장에 직접 임장 나왔습니다. 예, 보시면 바로 여기 있고요.
네. 우리 현장 임장 나온 건 처음이다, 맞죠? 에코델타시티.
그런 것 같아요.
몇 번 했어도.
오늘 여기 나온 이유는 에코델타시티 중흥S클래스 관심들이 많으신데 이제 거의 마감 임박이거든요. 착한 분양가로 인해서 빨리빨리 소진이 되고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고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확인하고 또 여러 가지 궁금했던 점들 좀 물어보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저쪽에 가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네.
네, 여기 마침 지도가 나와 있어가지고 이걸 보면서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에코델타시티 중흥S클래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입지 설명을 막 엄청 자세하게 하기에는 이제 그런 시기는 아닌 것 같고 특장점 위주로 짧게 좀 얘기해 줄 수 있으세요?
네. 제가 이제 제일 특장점으로 여기는 거는 요번이 9번째 분양이잖아요.
에코델타 내에서 9번째.
네, 에코델타 내에서 9번째 분양인데 저희 거는 그냥 보시면 완전 이 중앙이 공원이에요. 네, 잔디광장.
중앙광장이 엄청나게 넓게 형성돼 있다.
그러니까 중앙광장이 넓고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건폐율이 16%밖에 안 돼요.
건폐 16%죠.
네, 건폐율 16%고 욕심을 버린 거죠. 그러니까 중간에 동을 하나 더 놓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쾌적한 아파트를 이렇게 설계를 했다고 보시면 되세요.
<clears throat>
이 옆쪽으로 해서 여기 공원이 있잖아요.
네.
여기도 공원이 있고 학교 쪽으로 해서도 공원이 있거든요.
네.
이 공원은 에코델타시티 전체를 이렇게 둘레길처럼 가는 공원이고요.
엄청나게 큰 공원이죠.
엄청나게 크고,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신도시 중에서 진짜 녹지율은 에코델타시티가 거의 제일 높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네.
이 공원뿐만 아니고 여기도 공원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 공원은 이제 나중에 컨셉을 어떻게 할 건지는 저 밑으로 내려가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소공원이 돼 있네요.
조금 추워도 같이 가시죠.
아, 예.
네.
추워 죽겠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시는 걸로 하고요.
네. <laughs> 네네네.
그리고 뭐 제가 알기로는 또 초품아 그리고 유치원까지 같이 품은 초품아, 유품아거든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신도시 내에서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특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아파트가 나중에 보면 시세 형성이 제일 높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 아파트를 찾는 수요가 많으니까.
네네. 네네네.
네.
지금 계약자분들이 지금 많이 이제 보러 오시네요. 지금 보니까 <laughs> 조금 부끄럽네요.
네, 계속 <laughs>
<laughs> 계약자님들이 이제 공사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보려고 오셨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이제 10월 13일에 공고가 나고 20일에 오픈을 했는데 그 이후에 저희가 착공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잠깐만요. 가시기 전에 살짝 보여드리면 실제로 저렇게 차들이 막 와가지고 현장을 이렇게 둘러보면서 자기 아파트가 잘 지어지고 있나 이렇게 실제로 보고 계십니다.
네네네.
지금 일요일임에도.
네네네네.
네.
네네.
<laughs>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셔서 현장을 많이 보시는 것 같고, 저희가 입주가 2026년 11월이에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3년이 남았어요.
26년 11월. 아, 예.
이제 신도시는 뭐 태박님도 신도시에 사셔보셔서 아시겠지만 장화 구두 이야기 아시죠?
아, 다 알고 있죠. 예.
<laughs> 구두 신고 나간다. 가까운 국제 신도시만 보더라도 초기에 입주한 아파트보다는 뒤에 입주한 아파트들이 인프라가 형성된 상태에서 들어오다 보니까 시세 형성도 조금 더 빨리 가져갈 수 있고, 인프라가 어느 정도 들어온 상태에서 저희가 입주를 한다.
네. 예.
원래 사실 신도시에서 그 장화 구두 공식이 먹히려면 최대한 빨리 들어가라, 이게 공식이거든요.
네네네.
왜냐하면 빨리 들어가야지 착한 분양가에 들어가서 좀 모래먼지 마시더라도 시세 차익을 많이 본다.
맞습니다.
그 공식이 그 말에서 나온 건데요.
음.
근데 여기는 좀 약간 예외적으로 9번째 분양임에도 근데 분양가가 굉장히 오히려 역주행해서 싸게 나왔잖아요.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9번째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첫 분양을 2021년도에 시작했는데 어게인 2021년도 분양가로 돌아갔기 때문에 인프라가 형성된 상태에서 굳이 장화를 안 신어도 구두를 신고 나올 수 있다.
<laughs> 분양하고 청약했잖아요.
네.
그 후에 지금 어느 상태까지 와 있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청약하고 무순위 1, 2차 다 끝내고 지금 한 무순위까지는 끝나고 지금 선착순 진행 중이거든요.
무순위까지 끝난 상황이에요? 아, 그러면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할 만한 게 총 몇 세대 중에 몇 세대 남았냐.
공개해도 되겠습니까?
그런 거를 좀 공개해 주셔야지 오늘 영상을 관심 있게 보시고 판단을 하실 거지 않습니까?
네. 사실 많이 남지는 않았어요.
예.
그래서 60개 정도 남았어요.
딱 까놓고 몇 개. 예. 아, 진짜요?
네, 예, 예. 오늘 기준입니다.
아, 총 몇 세대죠?
오늘 기준. 총 1067세대.
아, 거의 그냥 1000세대 정도에 60세대 정도 남았다면 계약률이 90,
예, 예, 예. 95% 가까이 돼요.
마지막 한 5% 정도 남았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실제로 진짜 얼마나 많이 남지 않았고, 그게 뭐 착한 분양가가 그래도 좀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실제로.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금 남았다는 것은 이제 마지막에 그 관심 가지는 분들이 그래도 뭐 이런 의구심, 약간의 불안함, 뭐 이런 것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 이 영상을 통해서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에 우리가 온 이유가 뭐 이런 부분들을 보기 위해서 아닙니까?
네네.
여기 뭐가 있네요.
아, 여기가
이거 뭐 땅도 푹 꺼져 있고 이거 뭐죠? 예.
기존에 그 강동동에 원주민들이 다니던 학교예요.
예.
여기가 삼광초등학교라는 학교인데, 네네.
아, 초등학교 폐교구나. 예.
폐교 부지, 이 부지는 그대로 있어요. 에코델타시티는 녹지율이 굉장히 높은 신도시인데 특히나 이 공간별의 스토리를 토지 이용 계획도에 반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내용 중에 보면은 기존 건축물을 활용한다는 내용이 있어요. 그 기존 건축물을 활용하는 게 저희 바로 앞에 있는 요 상강초등학교 요대로 해서 귀신 나올 것처럼 활용한 거 아닙니다.
<laughs> 네, 귀신의 집으로 활용하는 거 아닙니다.
귀신의 집은 아니고요.
예.
<laughs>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하세요. 그 학교 폐교면은 거기 귀신 나오는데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아, 네.
예, 귀신 안 나오고요. 리모델링을 예쁘게 해서 문화공간으로 될 거기 때문에 저희 입주민들 같은 경우는 일반 뭐 공원도 워낙 많아서 뭐 산책하기도 좋지만 산책뿐만 아니고 문화적인, 예, 그런 좀 수준 높은 문화 여가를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근데 태박님 여기 조금 이렇게 땅이 약간 꺼져 있잖아요.
예.
예, 그 부분도 한번 찍어주세요.
그러네요. 훅 꺼져 있는데요? 예.
왜 그러냐면, 네, 맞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훅 꺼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1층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 그 기존 계약자들 중에 상강초등학교를 바라보고 있는 저층을 계약하신 분들이 혹시 얘 때문에 이제 일조나 조망이 가리지 않을까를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예. 아, 그 부분은 전혀 걱정할 필요 없겠네요, 보니까.
네네, 사실상 조금 꺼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리가 어느 정도 있잖아요.
네. 자, 제가 조금 카메라를 광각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거리가 꽤 돼요.
네.
여기 펜스 부분에서도 펜스 조금 더 들어가서 건물이 들어오죠.
네네네. 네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laughs> 이유가 없을 것 같고, 실제로는 초등학교 2층이라고 하더라도 푹 꺼진 상태에서 2층이기 때문에 실제 아파트에서는 1층 높이만큼 되려나?
네네. 네, 그렇죠.
예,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현장에 오니까 또 이런 것도 확인이 되네요.
네, 여기 앞에 이제 초등학교하고 유치원이 생기는 거다, 그죠? 아, 지금 온 곳이 이제 북쪽에 위치한 그 정문 주출입구인가 봐요.
아, 네. 네네. 아, 오늘 올해 들어서 제일 추운 것 같아, 태박님, 맞죠?
네. <laughs> 그러게요. 이제 여기가 주출입구라서 이쪽으로 이제 차들이 들어가서 뭐 지하 출입구로 들어가고 하나 봐요.
네. 네.
한번 와, 엄청나게 크네요.
주출입구고,
아, 이거 뭐 광활하네요, 그냥 이렇게.
자, 그리고 태박님, 여기서 한번 이쪽 한번 비춰주실게.
예. 예.
아까 그 나란히 남향 두 개 동이 있었잖아요.
예.
남향 두 개 동 중에서 저 끝에 있는 게 아까 우리가 봤던 보행자 출입구예요.
여기 아까 우리 있었죠, 출입구 옆에.
예, 예. 남향 두 개 동 중에서 요 뒤에 있는 동에 A타입의 저층이 지금 일부 남아 있는데, 예, 그 오시는 분들이 앞동하고 거리가 짧아서 혹시나 이제 1조나 뭐 이런 개방감에 문제가 있을까 하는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넓죠.
예. 아, 예. 아, 그러네요.
네네네.
남향 두 개 동이 그러니까 두 개가 이렇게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서는데, 근데 그 중간에 이제 저 출입구가 있단 말이죠.
나란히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있는데, 네, 중간에 출입구가 있고 출입구로 나가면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어요.
아, 네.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해드리면 이 출입구를 중심으로 해서 앞뒤로 두 개 동이 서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은 동간 간격이 얼마나 넓은지 그걸 좀 확인을 할 수 있겠네요. 예, 그리고 저쪽에 부출입구로 나가면 바로 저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 버스를 타면 어디로 가게 되는 건가요?
그건 아직 결정 안 났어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버스 회사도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데 사람이 안 타는데, 사람이 안 사는데 뭐 노선을 벌써 정하겠습니까?
예, 예. 아, 아, 그렇긴 하네.
<laughs> 한 번씩 이렇게 태박님처럼 물어보는 손님이 있던데 손님처럼 물어보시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나는 항상 손님의 그 입장을 대변해서 대중들이 궁금해할 만한 걸 물어봐야 되니까.
<laughs> 아, 맞아요. 아, 예, 맞습니다.
그리고 답변을 이끌어내야 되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죄송해요.
그래서 여쭤본 걸로.
이거는 답변해 줄 수가 없다. <laughs> 네.
알겠어요.
잔디광장 찍었잖아요. 그 쫙 펼쳐진 잔디광장이 이 출입구에서 부출입구 쪽까지 그냥 쫙 뚫려 있어요.
일자로.
예, 일자로 뻥 뚫려 있어가지고 그냥 웬만한 공원보다도 넓게.
네.
예.
여기 지금 크게 보여드리는 요 부분이 이제 다 광장이 되는 부분이라고 나중에 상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희가 그 에코델타시티 최초로 물놀이터가 들어가요.
아, 물놀이터?
이쪽으로. 예, 예, 예.
아, 물놀이터가 최초예요.
이쪽으로. 예. 예, 최초로 물놀이터가 들어가요. 그래서
요즘에 웬만한 아파트를 다 들어가는데 에코델타 시티에서
에코델타시티에서는 그냥 이제 입회협에 입김 없이 그냥 처음부터 하는 최초의 물놀이터.
그렇구나. 아, 디폴트로는?
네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물놀이터 같은 경우는 사실 애기 엄마들이 굉장히 또 좋아하는 부분이니까. 예.
바비님, 이제 그러면 내용은 다 알았고요.
네. 네.
실제적으로 어디 어디 남았는지 아까 그 60개 정도 남았다 했잖아요.
네네네.
어느 부분이 남았는지 좀 알려주세요.
지금 저희가 보면 분양 마감하고 마감 임박이 있는데, 마감 임박 라인 중에 이 광장을 바라보고 있는 라인 중에 이 동간거리 넓으면서 저층이지만 남아있는 A타입이 있고요.
네. 네.
예, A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4층 이하로 남아있는데, 지금 이거는 지금 리얼 찐인데 4층을 지금 브리핑을 하고 있어서 4층이 곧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네네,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하고 있고, 지금 저희가 찍고 있는 와중에 또 지금 필로티가 딱 하나가 남아 있었거든요.
네. 네.
예, 걔도 지금 분양이 마감돼서 바로 분양 마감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실시간입니다.
아, 방금 전에는 아니었는데, 요게 방금 전에 했나 보네요.
예, 예. 여기 이 필로티가 예, 예, 예.
아, 요건 꽤 괜찮은데 이때까지 남아있었나 보네.
네네, 바로 나갔습니다. 네, 바로 나갔고, 지금 현재 이제 A타입하고 B타입에 남아있는 잔여 비율을 보면 B타입이 조금 더 많아요.
네.
3분의 2 정도가 B타입이고 3분의 1 정도가 A타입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아, 쉽게 말해서 60개 중에 40개는 84B고 20개는 84A다.
계산이 빠르시네요. <laughs> 네.
네.
A타입이 574개나 되는데도 잔여 세대가 많이 안 남은 이유는 A타입은 2층에 올라가시면 유니트를 보실 수가 있으신데, B타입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만들어져 있는 유니트가 없고 2형 모형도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혹시 평택 요번에 오픈한 거 사이버 모델하우스 조금 좀 올려주실 수 있을까요, 대박님? 평택 중흥S클래스 브레인시티, 거기에 B타입의 사이버 모델하우스가 있고, 그걸 보시면 이제 B타입의 거실이라든지 안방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약간은 특이한데 이제 어떻게 들어가는지가 나오거든요.
네.
제가 예로 하나 들게요. 자, 1610동 같은 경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저층 일부가 지금 남아 있는데, 요 타입은 저층이라도 괜찮은 게 B타입 자체가 저희가 창이 두 개로 있는 이면 개방형이라서 얘는 측면 자녀방 쪽으로 아침 해가 쫙 들어오면서 전면 거실하고요. 여기가 안방이에요. 그러니까 3베이 구조예요.
네.
예, 3베이 구조고, 예, 3베이 타워형인데 조금 특이한 게 여기 안방에 창이 두 개가 있어요.
아, 3베이 타워형이네요. 네.
예, 안방에 창이 두 개가 있는 3베이 타워형이거든요.
네.
이제 요 타입 같은 경우는 길 건너편에 신도시이기 때문에 평지고 앞에 아파트들이 다 있을 거잖아요.
네.
아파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쪽으로 그 대성 베르힐 측면에 있는 공원이 보이기 때문에 바로 앞에 아파트가 들어오지 않고 공원 조망이 가능하다. 요런 라인도 지금 일부 있습니다. 굉장히 좋죠. 근데 분양가가요, 5억이 안 넘어요. 분양가가 예, 4억대고요.
4억대네요. 네.
확장비도 B타입 같은 경우는 500만 원 초반이에요. A타입은 461만 원이고 B타입은 500만 원 초반이에요. 그런 게 지금 남아있고요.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것 중에 5억이 넘는 분양가는 없어요. 예.
아, 저층 위주로 남아있기 때문에.
저층 위주로 남아있는 것도 그렇고 저희가 이제 B타입은 분양가도 워낙에 괜찮고 이제 뭐 최근에 부산의 원도심에 분양하는 아파트들이 지금 분양가 대충 아시잖아요.
네. 네.
예, 그거 대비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분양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4억대 분양가 신축 아파트 그리고 에코델타시티의 내리성을 갖춘 그런 입지에서 분양 마감을 앞두고 있으니까요. 에코델타시티 좀 망설이시거나 아니면 긴가민가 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나올 수 없는 분양가. 그거는 태박님도 좀 아시지 않겠어요?
<laughs> 아, 예, 진짜 나오기 힘든 분양가긴 하죠, 진짜.
예. 네네.
네, 모델하우스가 100% 예약제로 운영이 되죠?
네네. 100% 예약제로 운영이 될 건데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
네. 아, 예.
<laughs> 앞전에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되게 반가워만 하시고 저를 안 찾으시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이번에는 꼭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전화를 하시거나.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전화번호로 꼭 전화하셔가지고요. 우리 최윤선 팀장님? 네, 찾아가지고 예약 잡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주실 거고요.
네네네.
이렇게 전화를 예약하셔도 되고 아니면 고정 댓글에 또 예약할 수 있는 방법을 남겨놓을 테니까 예약 잡아주시면 연락을 이제 순차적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저를.
네, 그렇게 해서 예약하시고 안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인사만 하지 마세요.
네.
제발. <laughs> 태박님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아, 예.
추운데.
아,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네. 또 봬요.
네.
네, 안녕.